또 우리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. 오늘은 어린이날인데 왜 우리가 선물을 받지? 어버이날, 정확하게는 어머님의 날이라서 우리 채가화 자매님께서 또 선물을 해주셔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채가화 자매님 왜 오늘 그 꽃을 나눠주셨을까요? 꽃의 의미가 뭐예요? 꽃의 의미? 그러니까 어머님 날 설명해 주면 돼요. 네.
오늘 대만에서 어머니 날이에요.
제가 다시 물어봤어요. 엄마의 날, 그러니까 어머님의 날이 아니라 어버이의 날 아니에요? 엄마, 아빠. 우리나라도 원래 어머니 날이었다고 알고 있어요. 근데 아빠들이 왜 우리는 빼놓느냐 그래가지고 아빠가 들어가서 어버이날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가화자매한테 물어봤어요. 혹시 어버이날은 아니냐? 아빠의 날이 없는 거냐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
아버지 날 8월 8일 대만에서.
왜 8월 8일일까요?
발음 비슷해서 88 빠바.
88, 파파 8월 8일이라고 합니다.
네. 네.
네, 너무너무 신기하죠. 그래서 오늘 어머님, 왜냐하면 이게 생화예요. 그래서 오늘 특별히 나누어 드렸습니다. 그래서 또 우리 친구들 그 보면서 엄마 너무 감사해요. 또 고백 한번 함께. 우리 부모님들도 사실은 어린이거든요. 마음만큼은 어린이에요. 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자매님께 너무 감사드리고, 네.
오늘 대만에서 어머니 날이에요. 아버지 날 8월 8일 대만에서. 발음 비슷해서 88 빠바.